아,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렇게 주말인데 저희 베테랑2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잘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되게 차가워져서 딱 감기 걸리기 좋은 날씨이긴 한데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양사거리 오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여러분들 이번 주에 저희 베테랑이 700만 될 거라고 합니다. 아, 놀라운 일 아닌가요? 예. 근데 지금의 800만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우와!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내한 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정해인입니다. 아, 우리 예, 사랑스러운 관객 여러분, 예, 베테랑2 어때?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지금 앞에 진짜 어린 아이가 있어요. 너무 예쁜데 엄마 이따가 저 눈 좀 잘 가려주세요. 이상한 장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부산에서 열렬히 뜨겁게 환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산 사나이 안보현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산 사나이 안보현입니다. 제가 무대 인사 이렇게 부산국제영화제 기간에 무대 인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의 부산 무대 인사가 마지막입니다. 저는. 네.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고 입소문을 내주시면 뭐 700만, 800만까지 가서 계속 연장선으로 하면 저도 또 무대 인사를 하고 싶거든요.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1000만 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너무 재밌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직접 보시니까 너무 좋으시죠? 우리 안보현 배우 얘기대로 저희 무대 인사 열심히 해서 또 다시 이렇게 뵐 수 있게 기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산 영도의 3대 자랑, 첫째 태종대, 두 번째 아리떼 뮤지엄, 세 번째 부산 대신동 3대자랑 첫째 영남밀면, 두 번째 영진돼지국밥, 세 번째 신승환 해줘요. 신승환. 정해인과 같은 정씨 정의부장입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베테랑 포스터랑 반창고랑 텀블러 케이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